사랑하는 부모님, 자식을 위한 기도는 어떤 마음으로 해야 할까요? 내 아이가 잘 되게 해달라는 기도 이전에 부모로서의 마음가짐을 바로잡는 것이 우선입니다. 오늘은 부처님의 지혜와 유명한 스님들의 어록을 통해 우리가 매일 해야 할 세 가지 기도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. 첫 번째 기도, 아이의 업장을 소멸하고 깨달음의 씨앗을 심는 기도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모든 것은 인연에 따라 일어나고 사라진다. 자식이 내게 온 것은 전생의 인연 때문입니다. 이 아이가 나에게 온 이유가 내가 과거에 지은 업보를 갚기 위함일 수도 있습니다. 때로는 자식을 통해 괴로움을 겪기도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이 결국은 나를 성장시키는 길임을 깨달아야 합니다. 법정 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사랑은 간섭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보아주는 것이다. 자식을 사랑한다고 간섭하고 통제하는 것은 결국 욕심입니다. 내 욕심으로 아이를 가두지 않게 해달라고 아이가 가진 고유한 인연을 존중하고 그 길을 밝혀주는 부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. 아이가 자신의 삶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부모는 그저 옆에서 지켜봐 주는 것입니다. 두 번째 기도, 아이의 마음을 지키고 지혜를 키우는 기도. 우리 아이가 세상의 고통과 시련 앞에서 흔들리지 않기를 기도합니다. 괴로움은 욕심에서 오고 평화는 만족에서 온다 는 부처님의 말씀처럼 아이가 물질적인 욕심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지혜를 갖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. 혜민 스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욕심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보석을 찾아 빛내는 것입니다. 자식을 향한 기도는 내 아이가 남들보다 잘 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내 아이가 자신만의 보석을 발견하고 그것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여야 합니다. 아이가 자신의 재능과 소질을 올바른 곳에 사용하고 진정한 만족을 느낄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. 세 번째 기도, 아이에게 무거운 짐이 되지 않고 스스로 복을 짓는 기도. 부모는 자식에게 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사랑하라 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우리는 자식에게 의지하려 하기보다 스스로 독립적인 존재로 서야 합니다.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, 그것이 가장 큰 자식 사랑입니다. 법륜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자식이 부모에게 베푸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부모가 자식에게 기대는 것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아니다. 우리는 자녀의 삶에 깊이 개입하기보다 그저 그들이 자신의 인생을 책임지도록 응원해야 합니다.